건전지 딱 하나 사러 들어갔는데 정신 차려보면 10분 만에 2만 원이 그냥 훅 사라지는 경험. 아, 이거 혹시 내 의지가 약한가 싶으셨죠? 아니요. 절대 여러분의 의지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은요, 매장 입장부터 퇴장까지 우리 뇌를 아주 교묘하게 조종하는 이 완벽한 시스템을 하나하나 단계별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런 경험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그쵸? 길 가다가 그냥 문득, 어, 맞다. 집에 건전지 다 떨어졌지? 하고 생각나는 바로 그 순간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내 임무는 정말 단순하고 명확했죠. 건전지, 딱 그거 하나. 뭐 다른 생각 없이 그냥 쓱 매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정말 딱 10분 지났을까요? 정신을 차려보면 내 손엔 어느새, 아니, 이걸 대체 언제 쓰지 싶은 물건들이 막 10개씩 담긴 바구니가 들려있는 거죠. 그리고 계산대에서 받아든 영수증엔 23,000원이 떡하니 찍혀 있습니다. 아, 물론 그 안에는 원래 사려던 건전지도 있긴 있네요.
그러면서 매장을 나올 때 우리는 꼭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10개나 샀는데 23,000원이면 뭐 꽤 괜찮은 거 아니야? 일종의 자기 위안이죠. 근데요, 이게 10번만 반복돼도 20만 원이 훌쩍 넘는 돈이라는 걸 우리는 그 순간 잠시 잊어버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아, 내가 또 충동구매를 했네 하면서 자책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여긴 뭐든 다 있고 다 싸잖아 하는 그 믿음부터 계산하고 나올 때 느끼는 그 알 수 없는 만족감까지 전부 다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하나의 시스템이 작동한 결과일 뿐이거든요.
자, 그럼 매장 문을 딱 열고 들어서는 그 첫 30초. 우리 뇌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걸까요?
재밌는 게 뭐냐면요. 우리 뇌는 돈을 하나의 큰 통장으로 관리하지 않아요. 마음속에다가 월급 통장, 저축 통장 뭐 이렇게 따로 만들고 또 하나 이건 그냥 소소한 지출 통장 같은 여러 개의 장부를 만들어 둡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바로 정신회계라고 부르는데요. 어차피 이건 싸고 뭐 언젠간 쓸 소모품이잖아 하는 이 느슨한 장부로 딱 들어가는 순간 뇌의 가치 판단 회로는 그냥 스위치를 탁 내려버리는 거예요.
아, 물론 이건 어떤 특정 매장만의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가격이 싸고 물건 종류가 많고 소모품 위주다. 이런 조건이 갖춰진 곳이라면 어디서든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아주 보편적인 심리현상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주변을 한번 쓱 둘러보세요. 어? 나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들 바구니에도 물건이 막 가득 차 있어요. 뇌는 바로 이걸 보고 아, 여기선 이게 정상이구나. 이렇게 판단해 버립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사회적 증거 효과죠. 이 공간 안에서는 바구니를 가득 채우는 게 그냥 평균이고 표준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어떻게 이 매장 환경이 우리가 돈을 쓴다는 그 감각, 그러니까 지불의 고통을 서서히 마취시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고통을 없애는 아주 강력한 진통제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어차피 싸잖아 하는 이 마법의 주문. 두 번째는요, 1,000원, 2,000원 이런 단순한 가격표는 고민할 가치조차 없다는 착각을 만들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현금보다는 카드, 카드보다는 간편 결제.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결제 방식일수록 우리 뇌의 고통 회로를 아주 효과적으로 잠재워버립니다.
바로 여기서 앵커 효과라는 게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어차피 여긴 다 싸 라는 믿음이 예를 들어 1,000원이라는 가격을 내 마음속 기준점, 그러니까 앵커, 닻으로 딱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구니에 물건이 10개가 쌓여도 뇌는 이걸 2만 원이라는 총액으로 계산하지 않아요. 그냥 1,000원짜리가 10개 있네 정도로만 인식하고 합산하는 걸 그냥 멈춰버립니다. 여기에 대조 효과까지 더해지면 효과는 정말 강력해집니다. 그냥 1,000원짜리 물건을 볼 때랑 5,000원짜리 물건을 보고 난 바로 다음에 1,000원짜리로 볼 때랑 그 가치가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후자의 경우에는 이게 거의 뭐 공짜처럼 느껴질 정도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요, 우리의 원래 임무였던 건전지 사기가 완전히 길을 잃어버리는 단계로 접어들게 됩니다.
수천 가지나 되는 상품의 홍수 속에 딱 들어서는 순간 우리 뇌는 필요한 걸 찾는 모드에서 어? 이것도 유용해 보이는데? 하는 유용한 걸 찾는 모드로 슬쩍 전환됩니다. 진열대를 지날 때마다 어? 이거 집에 있었나? 없으면 하나 사두면 편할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폭발하죠. 이게 바로 선택과부하 상태에 빠지는 겁니다.
바로 여기서 아주 교묘한 일이 벌어집니다. 뇌가 원래 목표를 슬쩍 바꿔치게 버리는 거죠. 건전지 사기라는 아주 명확했던 임무가 온 김에 유용한 거 있으면 좋은 가격에 찾자라는 아주 모호하고 넓은 목표로 대체되어 버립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목표치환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게 바로 함정이에요. 알뜰함의 기준이 이게 나한테 필요한가가 아니라 이게 가격이 싼가로 바뀌는 순간 우리는 그냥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을 싸게 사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싼 물건은요, 결국 당신이 쓰지 않는 바로 그 물건입니다. 자, 끝난 게 아닙니다. 계산대로 걸어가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 뇌를 흔드는 장치가 있어요. 이미 내 바구니에 2만 원어치가 담겨 있잖아요. 그럴 때 계산대 앞에 있는 1,000원짜리 젤리 하나를 더 집어드는 건 거의 아무런 심리적 저항 없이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2만 원 옆에 붙는 1,000원은 그냥 1,000원보다 훨씬 더 가볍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베버의 법칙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계산을 다 마치고 매장을 나설 때 우리가 느끼는 그 기분 좋은 만족감. 과연 그 실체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걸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수증을 딱 보면서 와, 10개나 샀는데 2만 원대면 진짜 괜찮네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 뇌에서는 만족감이 쫙 밀려옵니다. 이걸 거래효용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뭐냐면 우리가 이 물건이 얼마나 유용한가에서 만족을 얻는 게 아니라 싸게 잘 샀다는 그 느낌, 그 거래 자체에서 쾌감을 얻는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은 분명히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아, 오늘 쇼핑 잘했다 생각하죠? 하지만 그 만족감은 사실 순수한 감정이 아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만족한 게 아니에요. 이 시스템에 의해서 그렇게 느끼도록 학습된 겁니다. 가격이 싼 물건을 사는 건 이꼴 알뜰한 행동이고 이건 만족스러운 일이야 라는 공식이 뇌에 계속해서 각인되는 강화학습의 결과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나 강력한 시스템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그런데 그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이 시스템의 설계도 자체를 이해하는 것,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정신회계, 사회적 증거, 앵커효과, 목표치환, 그리고 방금 말한 거래 효용과 구매 후 합리화까지 지금 보시는 이 13개의 심리적 톱니바퀴가 동시에 맞물려서 착착 돌아갈 때 계획에 없던 소비는 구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문제는 여러분의 의지가 아니라 바로 이 완벽하게 짜인 시스템에 있었던 겁니다. 그때 느꼈던 그 만족감이 과연 진짜였는지 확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자, 한 달 뒤에 오늘 산 이 10개의 물건 중에서 내가 진짜로 쓰고 있는 건 과연 몇 개나 될까? 아마 대부분의 경우 그 답은 안타깝게도 두세 개에 불과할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 여러분은 이제 그 시스템의 설계도를 손에 쥔 것과 같습니다. 다음번에 매장 입구에 딱 섰을 때 여러분의 뇌는 오늘 이야기한 이 13개의 톱니바퀴들을 의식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이 시스템은 더 이상 자동으로 작동하지 않게 되죠. 네, 맞습니다. 이 모든 걸 인식하는 것, 그것 자체가 바로 이 시스템을 해킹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